네.
피고인과 김성태는 2008년 5월 15일경부터 2018년 7월 5일경까지 피해자 회사 길림 트라이방직 유한회사의 운전기사인
의원님, 곽규택 의원님 잠시만 발언 멈춰 주십시오. 곽규택 의원님. 네, 여러분도 좀 멈춰 주시고, 곽규택 의원님 잠시만 멈춰 주십시오. 좀 국민들에게 제대로 안 들리는 측면이 있고요. 또 국회법 102조에도 의제와 어긋나는 발언은 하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보고 계십니다. 좀 제가 한 말씀 드릴 테니까 조용히 좀 하세요. 의원님 조용히 좀 해주십시오. 발언 좀 잠시 멈춰 주십시오. 네. 그 국회법 제102조 의제와 관련된 발언 또는 허가된 발언만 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국민들이 보고 계십니다. 각 당의 품위를 위해서 제대로 발언을 필리버스터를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 주십시오.
아니, 의장님, 제가 한 말씀만 드리겠는데요. 이게 필리버스터에 관련된
곽규택 의원님 계속하세요.
네, 다 직간접적으로 연결됐는데 그거를 의장님께서 그거를
조용하세요. 각 당의 품위가 있으니까 품위에 맞춰서 필리버스터 계속해 주십시오. 곽규택 의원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쭉 설명을 해왔는데 앞에 말을 제대로 안 들으니까 왜 이 판결문이 필요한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다시 앞부분 설명드릴게요. 국민 여러분들께서 더욱 관심과 이목을 집중해 주셔야 할 때입니다. 현재 이재명 전 대표가 받고 있는 재판들 모두 하나같이 중대한 사안들이지만 그중에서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은 국가 체제와 기강을 문란케 한 더욱 무겁고 중대한 사안이며 그 관련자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이미 법원으로부터 징역 9년 6개월이라는 중형을 선고받아 그 죄가 모두 인정되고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특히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의 또 다른 핵심 관련자인 쌍방울 그룹의 실소유자 김성태와 양선길 회장에 대한 1심 선고가 이번 달 7월 12일 다음 주 금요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그날 김성태와 양선길 회장의 선고 결과를 보시면 과연 무엇이 실체적 진실인지, 과연 이재명 전 대표가 억울한 검찰의 희생양인 것인지, 아니면 사익을 위해 국가기강을 문란케 한 중범죄자인지 분명하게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달 7월 12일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목전까지 다가온 관련자들의 선고와 다가오는 재판들로 이재명 전 대표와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매우 다급한 상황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법 리스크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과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고 이재명 전 대표가 마치 억울한 피해자에게끔 만들어야 하는 다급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며칠 전인 7월 2일 이재명 전 대표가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대장동, 백현동, 성남FC 등 뇌물 배임 사건 재판에서 오전에만 출석하고 오후에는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대정부 질문에는 얼마의 시간 동안 참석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재판과 사법 리스크에 쏠려 있는 국민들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민주당이 단독으로 본 특검 법안을 발의하고 초광속으로 처리하고자 하는 속내가 이재명 전 대표 한 사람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아셔야 할 때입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는 어설픈 의혹들로 온 나라를 싸움터로 만들고 혼란에 빠뜨리고 대통령을 탄핵하겠다는 군부를 떼어 이재명 전 대표 본인의 대권 쟁취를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자 하는 계획의 일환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주장하는 그 특검은 이러한 판결문으로 뒷받침이 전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다음 주 특검법 처리를 같은 시기에 김성태 회장에 대한 판결이 선고된다는 것입니다. 그 판결 선고 내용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예, 판결문 다시 국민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피고인과 김성태는 피해자 회사들의 자금으로 리스비 등이 결제되는 법인 차량을 이화영이 피해자 회사 업무와 무관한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여 이화영이 2018년 5월 말경부터 같은 해 7월 5일경까지 피해자 회사 길림 트라이방직 유한회사의 카니발 차량, 2020년 3월경부터 같은 해 4월 말경까지 피해자 회사 길림 트라이방직 유한회사의 렉서스 차량, 2020년 4월 말경부터 같은 해 7월 말경까지 피해자 회사 길림 트라이방직 유한회사의 카니발 차량, 2020년 8월경부터 2021년 7월 말경까지 피해자 회사 BT의 카니발 차량 등 쌍방울 그룹의 법인 차량 4대를 제공받아 운행하게 한 다음 이화영을 대신하여 이 법인 차량 사용료 합계 1,837만 9천 원을 납부하였다. 이로써 피고인은 김성태와 공모하여 업무상의 임무에 위배하여 피해자 회사에게 합계 2억 2,455만 7,428원의 손해를 가하고 이화영에게 동액 상당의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게 하였다. 업무상 횡령. 피고인은 피해자 길림 트라이방직 유한회사의 대표이사로서 쌍방울 그룹의 실사주인 김성태와 함께 피해자 회사의 자금관리 등 업무를 총괄하는 사람이다. 피고인과 김성태는 이화영 비서를 피해자 회사의 직원으로 허위로 등재한 후 급여 명목으로 피해자 회사의 자금을 이화영에게 교부할 것을 마음먹고 2019년 5월경 피해자 회사의 경영관리부 부장 BU에게 이화영 비서를 피해자 회사의 직원으로 등재하도록 지시하고 그와 같이 허위 직원으로 등재한 것에 근거하여 2019년 6월 25일경 이화영 비서 명의 BV은행 계좌로 198만 8천여 원을 급여 명목으로 지급한 것을 비롯하여 그때부터 2020년 8월 25일경까지 39회에 걸쳐 합계 1억 139만 3천여 원을 지급하였다. 이로써 피고인은 김성태와 공모하여 피해자 회사의 자금 1억 139만 3천여 원을 횡령하였다. 증거인멸 교사. 피고인은 2021년 11월 10일경 종합편성 채널인 BW 언론을 시작으로 이화영이 경기도 부지사 시절 쌍방울 그룹이 제공한 법인카드를 사용하여 수천만 원을 유용하였다는 보도가 이어지자 경찰, 검찰 수사 대응 업무를 총괄하던 쌍방울 그룹 윤리경영실 소속 BX 감사와 논의하여 쌍방울 그룹에서 이화영에게 제공하여 사용하도록 한 법인 및 개인카드 사용 내역이 정리되어 있는 컴퓨터를 교체하여 증거를 인멸하기로 공모하였다. 이와 같은 공모에 따라 피고인은 같은 달 13일경부터 14일경까지 사이 BY 쌍방울 그룹 건물 10층에 BX와 함께 BG, BU, CA, CG 등을 데려간 다음 이들로 하여금 총무부서, 재경부서 담당자가 사용하던 컴퓨터에 이화영을 검색하여 이화영의 카드 사용 및 카드 대금 대납 내역 등 파일이 있는 컴퓨터를 찾아낸 후 해당 컴퓨터 전부를 렌탈업체인 호에 반납하고 신규 컴퓨터로 교체하도록 하였다. 이로써 피고인은 BX와 공모하여 BG 등 재무팀 직원 등으로 하여금 자신과 이화영의 형사사건에 관한 증거를 인멸하도록 교사하였다. 증거은닉 교사. 피고인은 2022년 6월경 BX 윤리경영실장을 통해 검찰이 쌍방울 그룹에 대하여 압수수색을 집행할 예정이라는 정보를 사전에 입수하여 검찰의 압수수색에 대비하던 중 BT 전 대표이사인 CH의 휴대전화가 압수될 것을 염려하여 그에게 휴대전화를 쌍방울 그룹 비서실장